자기는 진짜 뭐 우리가 흔한 말로 먹고 죽을 돈도 없다고 하시는 분이 상담을 하러 왔는데 저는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렸고, 점사비가 없어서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봉투에다가 상담료가 얼마냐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료가 얼마입니다 그랬는데 그분이 전화에 오셨어요. 이제 봉투에다 돈을 넣어서 어 제가 이제 올려놓고 싶은데 올려놓으라고 점사를 보고 거의 울다시피 했어요. 자, 사업도 망하고 말하자면 집안에도 막 이제 뭐 풍비박산이 나고 자기는 진짜 뭐 우리가 흔한 말로 먹고 죽을 돈도 없다고 하시는 분이 상담을 하러 왔는데 저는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렸고, 근데 그분한테 맞는 처방을 내려주고 싶어도 앉아서 울고 계시는 분, 뭐 다 털어먹었으니까 정말 뭐 차도 다 팔았다 하더라고요. 그래 뚜벅이로 다닐 만큼 그렇게 힘드신 분한테 어떠한 처방을 내려줘도 뭐를 할 수가 없고, 그래서 그분이 점사를 보고 가셔서 제가 봉투를 열어보니 상담료의 반도 안 되는 가격을 넣었는데 제가 전화를 드려서 뭐라고 했냐면 기운 내시라고 했어요. 그렇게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맞는 처방을 내려준다고 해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되니 그런 부분은 참 안타깝죠. 안타깝고, 그렇다고 우리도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데 그냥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없을 때는 어 처방을 내려줬어도 그 처방대로 못 해줄 때, 그럴 때는 그런 분들은 참 안타깝죠. 네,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점사비도 없고 그런 분이 찾아와서 집안에 뭐 자식 문제, 사업, 그러니까 가게 하는 문제 이런 거 얘기하셨을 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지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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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사람마다 다 처방이 틀리거든요. 사람마다 다 처방이 틀리고, 그런 분이 오시면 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우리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가 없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그것도 그 사람한테 맞는 방법이어야 되거든요. 사람마다 다 각기 나가는 처방이 틀리고 나가는 모든 비방이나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분이 오셔서 뭐 이렇게 하면 본인이 혼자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방법도 결국은 전환해 와서 결국은 상담을 해야 그분한테 맞는 혼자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이라도 나간다는 거죠. 아니면 뭐 전화상으로 이거 알려주세요 라고 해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 오셔서 이, 이분이 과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 사람 운이 어떤지, 이 사람 지금 총체적인 사주를 봤을 때 어떤지, 아 그러면 이분한테는 지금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정말로 뭐 버스비도 없을 정도가 되면 본인이 혼자서 어, 할 수 있는 그분한테 맞는 처방을 내려드리기도 하죠. 근데 그것도 뭐 사실은 전환해 와서 다 상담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 <clears throat> 이렇게 뭐 촬영 이 영상으로만은 모든 걸 다 얘기를 해드릴 수는 없는 거죠.